좋아요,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되실 거예요.
돈 터지는 경제 맛집 서현미의 돈터치미 시작합니다. 오늘은 CBS 장성주 기자와 함께 경제적 본능을 일깨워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장성주 기자를 부른 이유가 <laughs> 워런 버핏이 은퇴했기 때문이거든요.
네. 있나요? 아, 네네.
근데 갑자기 이번 주에 은퇴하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음, 음.
뭐 다른 문제가 있나요, 지금?
네, 뭐 특별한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이 워렌 버핏 자체가 1930년생이세요.
30년생, 올해 몇 살이시죠?
지금 만으로도 이제 95세이거든요.
와, 네.
그러니까 우리의 역사로 따져보면 김구 선생님이 1931년에 한인애국단을 창설을 하셔서 네.
네. <laughs> 네. 아, 김구 선생님과 동시대 사람이다.
<laughs> 네, 그 이듬해 그러니까 1932년에 이봉창 의사와 윤봉길 의사가 의거를 하는 시점이거든요.
네. 네.
그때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일제 강점기 때 이미 태어나신 분이었고 이 은퇴라고 하는 이야기 자체가 이번에 처음 나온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번에 주주총회에서 본인이 공식적으로 은퇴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화제가 되는 것뿐이지 이미 1969년 그러니까 본인이 39살 때 그 당시에 이제 버핏 파트너십이라는 그 펀드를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은퇴하겠다.
화제가 되는 거고.
본인이 이미 은퇴를 한번 하신 분이고 버크셔 해서웨이 관련해서는 언제부터 나왔었냐면 1995년부터 <laughs> 당시 은퇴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네. 네.
왜냐하면은 그때가 이미 60대 중반이었습니다. 95년이 IMF 이전이죠.
웬만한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의 60대면은 거의 은퇴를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 뭐 법적으로도 지금 60대에 은퇴를 하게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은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뭐 이렇게 엄청 특별한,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막 기사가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네. 네.
그걸 보면서 뭐 특별한 일인가? <laughs> 왜냐하면 작년에 주주총회 할 때도 그 이미 은퇴를 약간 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왜냐하면은 영혼의 파트너라고 하는 찰리 멍거가 이미 2023년 11월에 세상을 떠난 이후로, 그러니까 작년 이제 2024년 주주총회에서 버핏이 이제 처음으로 혼자 나온 거거든요.
네.
근데 그때 이미 혼자 나온 게 아니라 지금 후계자로 정한 아벨과 함께 나와서 둘이 앉아 있었어요.
아벨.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그때도 이미 아, 내 후계자다. 이미 그때 이야기를 했었던 부분이고 이렇기 때문에 너무 잘 알려져 있었고 뭐 예정돼 있던 사실인데 이제 확정을 한 거기 확인을 시켜준 거지.
네.
그래서 저는 뭐 왜 <laughs> 굳이?
<laughs> 오히려 이런 느낌이 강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게다가 그 워런 버핏이 처음으로 지팡이 짚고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주주총회장이. 그래서 뭔가 건강에 진짜 이상이 있어서 그런 건가?
네.
이런 추측들도 있던데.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저도 놀랬던 부분이 아까도 말씀드렸던 찰리 멍거가 작고를 하고 나서 작년 주주총회 때 저는 좀 느꼈거든요.
네.
좀 확 늙었다. 확 연로해졌다는 게 느껴졌어요.
어.
이게 우리도 그 인간의 어떤 스트레스 지수를 쭉 나열하다 보면은 그 부인의 사망이 굉장한 순위에 올라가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거하고 좀 비슷한 느낌 받았거든요.
아, 찰리 멍거가 거의 부인격이었다.
뭐 굉장히 오랜 동안 파트너로 같이 일했고, 그리고 워렌 버핏의 사실상 그 투자 철학에 있어서 굉장한 큰 영향을 미쳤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의 어떤 이 관계로 봤을 때 굉장히 본인도 어떤 심리적인 부분이 좀 있지 않았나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작년 주총 영상을 저는 뭐 다 보진 않고 잠깐 봤는데 그 전과는 다르게 그 말에 있어서 그러니까 그 어떤 워딩이 문제가 있다라기보다는 어떤 말투나 이런 것들로 봤을 때 굉장히 좀 힘들어졌다.
네. 총기 이런 게 좀 네. 음.
그러니까 1년 사이에 확 늙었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올해도 본인이 그랬기 때문에 은퇴를 공식적으로 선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네.
사실상 뭐 나이로 보면 은퇴를 하는 게 맞고 뭐 10번은 더 했어야 될 나이기는 하니까.
네, 그렇죠. 네.
근데 생각해 보면 우리는 은퇴를 하고 만약에 자기의 후계자를 정한다 이러면 거의 아들 많이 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아벨은 아들이 아니에요.
아, 그렇죠. 네.
어떻게 이렇게 하게 된 거죠? 후계를?
그러니까 이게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회사의 어떤 경영 방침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것들을 이미 좀 공개를 한 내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어떠어떠한 철학으로 투자를 한다. 이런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정해져 있었고, 이거를 가장 지킬 수 있는 게 누구인가를 최적화된 사람을 찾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을 썼기 때문에 당연히 아들이 잘 할까?
네. 네.
이런 부분들의 의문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전문 경영인을 일종의 오랫동안 찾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 아벨이 2018년에 그 부회장이 됩니다.
네.
비보험 부분의 부회장이 되면서 그때 이미 내 후계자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하고 미국과의 또 그 기업 문화 자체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가업 승계라고 할 만한 회사가 저는 잘 떠오르지 않거든요.
그쵸.
네, 왜냐하면 사실상 그 우리나라 그 주식 시장의 어떤 저평가 문제가 항상 나오는데 그런 거 나올 때 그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어떤 이야기냐면 시가총액 상위 10개 기업을 한번 살펴봐라.
재벌? 음.
미국하고 우리나라를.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다 자식 승계한 그러니까 지금 뭐 재벌 2세, 3세라고 하는 분들이 지금 오너 역할을 하고 계신데 미국 같은 경우는 1위부터 10위까지 따졌을 때 대부분이 자기가 일군 회사거든요.
네. 네.
스타트업부터 시작한 회사들이거든요.
그쵸. 예.
대부분이.
생각만 나는 것만 봐도 뭐 사실 테슬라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그렇고 다 자기가 세운 회사들이잖아요.
네. 네.
물려받은 회사는 없고. 예.
그리고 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실제로 뭐 가업 승계를 한 게 아니라 거기도 경영자 정말 잘하는 경영자한테 물려준, 그러니까 이어받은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봤을 때 그래서 왜 그 value가 좀 떨어지냐라고 했을 때 그런 어려움을 창업부터 어려운 시기들을 하나하나 돌파해가면서 성공하는 그 경험치가 쌓인 경영자와 어떤 수업을 받아서 어떤 경험을 쌓은 경영자와의 조금 그 차이가 많이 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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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부분으로 좀 해석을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자, 그래서 아벨이 후계자로 임명이 됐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 워런 버핏 은퇴 이후에 버크셔 해서웨이는 어떻게 달라질지 아니면 그대로 잘 이어갈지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후계자를 정한 지 오래됐고 사실 어떤 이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회사가 이제 일종의 투자 회사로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데 이 투자 철학에 대해서는 이미 예전부터 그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가 좀 많이 떨어져 있었어요.
네. 음. 음.
정말 중요한 엄청나게 큰 결정만 하는 사이였고 그 전에 대부분의 결정은 이미 후계자들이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마 큰 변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일단 주주총회 분위기는 확실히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고 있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주총회라고 하는 거는 우리 이 주식시장의 락 콘서트라고 부를 정도로 정말 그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체육관에 저기 체육관에 한 4, 5만 명 정도가 꽉 들어차고 저기 가운데 찰리 멍거하고 워렌 버핏하고 두 분이 그냥 테이블 하나 딱 놓고 콜라 하나랑 시즈 캔디 딱 PPL 하나 놓고 거기서 그냥 몇 시간 동안 오래 한 거 보니까 4시간 반 정도 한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저희 지금 사진 준비했거든요. 와. 네. 음. 네. Q&A.
네.
예.
그냥 질의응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떤 엄청난 게 있었고 저도 사실 일종의 목표가 내가 투자를 해서 번 돈으로 버크셔 해서웨이의 클래스 A 주식을 한 주를 사서 저 주주총회 한번 가보자 라는.
네. 음. 네. 야, 이 얘기를 지금 한 5년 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 버크셔 해서웨이 A 클래스 주식이 한 6억 7억 했거든요.
그죠? 네.
한 주에.
네.
지금 10억이 넘더라고요.
<laughs> 자꾸 멀어져만 가는. 네.
<laughs> 네, 어쨌든 저런 어떤 주주총회 분위기는 많이 바뀔 수밖에 없을 것 같다. 버핏하고 그 찰리 멍거가 그 또 하나 이렇게 주목을 받았냐 하면 두 분이 굉장히 위트가 있거든요. 정말 무슨 부부처럼 만담처럼 주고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총회 분위기가 이제 좀 바뀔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게 가장 크게 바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다만 예전에 버핏이 자기가 건강이 허락하는 한 주총회는 계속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참석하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지 안 올지는 아직 확실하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장 기자는 워런 버핏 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저는 무병장수입니다.
아, 근데 진짜 오래 사시긴 했죠. 95이라고 하면 누가 뭐래도 장수예요.
네. 그렇죠. 찰리 멍거도 그 99살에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이게 버핏도 좀 그런 얘기를 해요. 제가 알기로는 이 버크셔 해서웨이가 그 장수의 어떤 기가 흐르고 있다는 취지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본인이 1956년부터 본격적인 투자를 시작을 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버핏이라는 그 어떤 투자 회사를 만드는데 그때 당시에 오마하에 살고 있던 의사 11명 정도의 어떤 펀딩을 받아서 시작을 하거든요.
네. 네.
그 의사 대부분이 장수했습니다. 초기 투자자들 대부분부터 본인과 멍거까지 대부분이 장수를 했기 때문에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아, 우리 버크셔에 약간 장수의 기가 흐르는 느낌이 든다.
아니고.
무병장수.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점인데 돈을 벌려면 장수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보통 워렌 버핏 지금 은퇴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 수익률이 뭐 550만 퍼센트인가인 거잖아요.
맞아요. 이게 있을 수 있는 수치냐.
이거를 연환산하면 연평균 20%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매년 20%씩 자기 이걸 불려온 거예요.
네.
그런데 이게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 시드머니 1억 원으로 연평균 20%의 수익을 내면 내가 돈을 어떻게 벌 수 있을까?
네. 네.
이거를 해보면 10년 뒤에 6억 2천만 원이 됩니다.
네.
6억 하면은 사실 뭐 절대적인 수치 자체로는 크지만 서울에 집 한 채 사기 조금 어려운, 네.
네. 지금 상태로는 조금 어렵죠. 네.
지금도 어려운데 10년 뒤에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네.
근데 어쨌든 10년 뒤에 6억이 되고 20년 뒤에 38억 3천이 됩니다. 물론 절대적인 수치로 이것도 굉장히 큰 금액이지만 38억 가지고 나 부자야라고 하기에는 우리나라도 이미 100억대 부자들이 즐비하기 때문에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죠.
네. 네. 네.
그런데 30년 뒤로 가면 237억 4천만 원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확 늘어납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 복리의 마법인가요?
네.
눈덩이?
그래서 실제로 지금 워렌 버핏의 재산도 그러니까 버크셔 해서웨이의 지분으로 대부분의 자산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지분이 한 15% 정도를 가지고 있어요. 버크셔 해서웨이에. 이거를 지금 한화로 따지면 한 235조 정도가 되거든요.
와, 네.
근데 이 돈의 90% 이상은 60세 이상부터 법니다. 본인 나이로 치면.
얼마 35년.
네.
네. 만에 번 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굴리고 굴릴 때 초반에는 엄청 좀 잘 안 원래 우리 눈사람 할 때도 눈을 뭉쳐서 굴려보면 초반에 잘 안 뭉쳐지고 굴려도 조그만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확 불어나거든요.
네. 네.
이게 그래서 복리의 마법도 이 어느 정도의 그 시간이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실제로 계산해 보면 이렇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살아야 <laughs> 네, 돈도 많이 벌 수 있어요.
돈도 많이 벌 수 있다.
물론 연 20%가 굉장히
큰 수익률이죠. 그러면 이분이 투자 실패한 적이 없는가?
네.
이 사람은 실패도 없이 30년 동안 그렇게 성공만 했는가?
아닙니다. 이게 당연히 실패한 적이 많죠.
네.
본인도 많다고 이야기를 하고
일단 자기 회사 산 것 자체가 실패라고 얘기하잖아요.
버크셔 해서웨이가 나의 실패다라고 본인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주주서한을 통해서 이야기도 한 적이 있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버크셔 해서웨이가 방직 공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근데 뭐 사실 언론도 굉장히 사양산업에 접어들었다고는 하지만 방직 공장은 정말 옛날부터 사양산업이었잖아요.
네.
이 1965년에 인수할 때 이때도 이미 사양산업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싼 맛에 샀거든요. 워런 버핏 그렇게 얘기합니다. 싼 맛에 샀다. <laughs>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이 살 때 물론 이제 공식적으로 나온 이야기들을 보면 주식을 인수하게 되는데 그때 그 팔겠다고 계약을 했던 임원이 얼마에 팔겠다고 계약을 해놓고 실제로 나중에 이렇게 이메일로 명세서를 보낸 걸 보니까 거기에 후려친 거예요.
네.
얼마를.
네.
그래서 아이씨 열받아 이러면서 그냥 다 사버려서 내 회사로 만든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아, 투자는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다. 내가 그래서 실패했다. 이건 감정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내 인생 최악의 투자였다. 뭐 이렇게 평가를 본인이 하기도 하고, 뭐 예를 들면 최근에 실패 사례로 보면 IBM이 있습니다.
네.
원래 기술주를 투자를 안 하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유명하죠.
자기가 모르는 분야는 아예 투자를 안 한다. 근데 IBM을 2011년에서 한 12년 정도 사이에 109억 달러 정도를 이렇게 투자를 해요.
네.
근데 이 IBM이 당시에 이제 아마존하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데와의 경쟁에서 밀리면서 뭐 13분기 연속 매출 감소를 겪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한 20% 정도의 어떤 손실을 보고 빠져나오게 됩니다.
아. 네.
근데 그 빠져나온 돈으로 애플을 사서 또 <laughs> 대박을 치게 되는
아. 우리나라에 투자한 적은 없는가?
전설 아닌 전설로 나오는 이야기가 이제 포스코에 투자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이게 2000년대 완전 초반이었는데 한 10년 정도 들고 있다가 exit를 하면서 한 두세 배 정도의 수익을 낸 걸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뭐 정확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추정을 하는 건데, 근데 재밌는 부분은 이 찰리 멍거가 본인이 또 운용하고 있는 데일리 저널이라는 이제 언론이 있는데 요거를 통해서 또 투자를 포스코에 또 개인적으로도 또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요거는 손실을 봤습니다.
어.
얼마인지는 정확하게 안 나오는데 한 9년 정도 들고 있었는데 손실을 보고 2023년에 사실상 이제 거의 전량 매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늘 성공하지는 않는 거예요, 보면.
네. 그렇죠. 이 성공, 그러니까 모든 베팅에서 성공하기가 좀 어렵죠. 그러니까 우리가 야구로 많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야구도 좋은 선수들 보면은 뭐 4할 나오는 선수가 없어요. 4할이라는 게 승률이 40%가 안 된다는 뜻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뭐 30%대의 그 타율만 가지고도 굉장히 우리 좋은 타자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또 막 이런 투자도 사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내가 손실을 볼 때 작은 손실을 보고 내가 이익을 얻을 때 얼마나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느냐.
음.
거의 이걸로 판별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특이사항으로는 이 버크셔 해서웨이가 우리나라의 그 대구에 본사를 두고 있는 대구텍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네. 네. 전 거기 되게 궁금했어요.
요 회사의 최대 주주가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입니다.
지금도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 버핏이 그래서 2007년하고 2011년에 이 대구텍에 방문했는데 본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아, 내가 투자한 공장 중에서 두 번 방문한 데는 여기가 처음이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와서 여기 방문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두 번이나.
네, 그 당시에 이제 기사도 있더라고요. 뭐 이렇게 해서 방문했다.
음. 뭐가 그렇게 좋아 보였을까?
이 회사가 굉장히 오래된 회사거든요.
네.
우리나라에서 거의 처음, 그러니까 수출 기업으로는 거의 첫 번째 수출 기업이었다.
음음.
이런 평가를 받고 있고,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독점적인 기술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뭘 절삭하거나 이러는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공구 쪽인 것 같은데 제가 문과여가지고.
예. 네, 저도.
<laughs>
네, 하여튼 뭐 기기를 잘라내고 뭐 이러는 기술이라고는 하는데 뭐 우리는 잘 모르는 기업이니까.
네.
근데 최대 주주로 있다고 하니까 괜히 또 관심이 가서 하지만 못 산다.
네, 그렇죠. 근데 버크셔 해서웨이의 특징입니다.
비상장이라. 예.
이게 버크셔 해서웨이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들을 보면 뭐 1위 애플부터 이렇게 쭉 해서 지분으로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있긴 한데 마음에 드는 회사는 다 사요.
음. 네. 음.
싹 삽니다.
음.
그래서 비상장으로 싹 바꿉니다.
음.
이게 <laughs> 내 것만, 나만 보고 싶어.
나만 가지고 싶어. 음.
이게 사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좀 여러 그 사모펀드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하긴 하거든요.
네.
상장사 주식을 매입을 해서 비상장으로 바꿔서 경영을 하는 케이스들이 종종 있는데 이 버크셔 해서웨이도 그런 식으로 많이들 갖고 있습니다.
음음음. 음.
네.
그래요. 자, 그럼 워런 버핏 하면 가장 유명한 게 가치 투자인데 이 가치 투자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워런 버핏의 가치 투자는 이러했다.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예전에 그 봤던 책을 정리해 놓은 거를 다시 조금 살짝 보고 들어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가치 투자가 우리가 아는 가치 투자가 아니더라고요.
그럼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가치 투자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네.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워렌 버핏이 말하는 가치 투자가 아니었어요.
워런 버핏은 어떤 가치 투자를 얘기하던데요?
좋은 기업을, 훌륭한 기업을 공정한 가격에 사라.
아, 싼 가격 아니고 공정한 가격.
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버크셔 해서웨이를 산 거를 본인의 실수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그것도 이 가치 투자의 실패 사례였다라고 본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이야기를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직물 산업이 쇠퇴하고 있었기 때문에 싼 가격에 본인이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겠다 싶어서 샀는데 버핏의 어떤 초기 투자 전략을 담배꽁초 전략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적절한 <laughs> 담배꽁초 투자 이게 적절한가 모르겠어요. 나갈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흡연을 해보면 이 담배 꽁초를 버리더라도 한두 모금 정도는 빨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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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거에 때문에 만든 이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떤 기업이든지 싼 거를 사도 내가 한두 번은 빨아먹을 수 있다. <laughs> 이런 느낌으로 담배꽁초 투자라고 하는데 이 전략으로 사실 버크셔 해서웨이를 산 거였어요.
네.
그런데 사실 이게 바보짓이었다. 내가 해봤는데 싸게 사서 비싸게 팔려고 했는데 바보짓이었다. 왜 그러냐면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 주방에 바퀴벌레 한 마리가 발견이 됐다고 하면 이 집에 바퀴벌레가 과연 한 마리만 있을까? 엄청 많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 마찬가지로 기업도 문제가 하나가 확실한 어떤 문제가 있는 기업이 과연 그 문제만 있겠느냐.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로는 바닥에서 샀는데 지하실로 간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는 기업의 난관을 하나 돌파하더라도 여러 또 난관이 있고 또 난관이 있고 또 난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가치 투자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싼 걸 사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훌륭한 기업을 적당한 가격에 사라. 이게 가치 투자다. 근데 사실 이거는 찰리 멍거의 전략입니다.
네.
찰리 멍거를 만나면서 버핏이 이거를 알아서 자기가 하고 있던 이 담배꽁초 투자를 버리고 이런 가치 투자의 방식에 따라 조금 오히려 집중 투자하는.
네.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분산 투자하라고 하는데 몰빵 투자거든요. 사실 멍거가 시킨 거예요, 이거.
<laughs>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아라.
<laughs> 본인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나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고 있다. 근데 나는 불안하지 않은 게, 걱정하지 않는 이유가 굉장히 훌륭한 기업들만 담고 있기 때문에, 한 바구니에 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전혀 불안하지가 않다. 그런데 그러면 이 훌륭한 기업이란 무슨 기업이냐, 어떤 기업이냐라고 했을 때 오너가 훌륭한 사람, 오너가 훌륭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탁월한 경영자도 부실 기업에는 이거 살리지 못한다. 그러니까 탁월한 경영자가 있는 좋은 기업이어야 좋은 훌륭한 회사다.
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말은 쉽죠, 사실.
가치 투자 관련된 이런 여러 가지 서적들을 보면 이렇게 계량적인 평가 방법과 정성적인 평가 방법을 있는데 이 대부분의 정성적인 평가 방법이 경영자를 평가하라가 있거든요.
네. 네.
이제 이거를 우리나라에 적용을 해보려고 하면 <laughs> 굉장히 좀 쉽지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의 그 승계받은, 그러니까 교육으로 성장한 오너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어떤 그 성과를 평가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 내가 어떤 스타트업을 해서 해왔다고 하면은 보이잖아요. 아, 이 사람이 어떻게 왜 스타트업을 만들었고 왜 이 분야에 뛰어들었고 이 어떤 난관이 초기 난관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돌파 방법이 어떤 거였는지 나중에 다 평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아, 그래서 아, 이 사람은 되겠다. 이 사람은 어떤 난관이든지 돌파할 수 있겠다라는 평가를 했는데 이 사람이 훌륭하게 기업을 키워냈다면은 같이 가는, 그러니까 투자를 해서 같이 갈 수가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 오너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경영자 수업을 받았고 뭐 이런 평가가 <laughs> 좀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흔히 말하는 금수저기 때문에 이 실패라는 거를 어떻게 보면은 경험을 하더라도 부담이 없이 실패하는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집에서 얼마든지 서포트를 해줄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보통 우리나라 그 재벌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금수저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할 때 보면 금수저들의 이 특징 중에 하나가 자기가 예를 들어서 취업을 해서 돈을 벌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는 뭐 월세도 나가지, 뭐 통신비 나가지, 뭐 식비 나가지, 뭐 나가지, 뭐 나가지, 보험료 나가지, 뭐 다 제외하고 돈을 모으려고 해도 뭐 몇십만 원밖에 안 남았다.
네.
그래서 내가 이걸 어떻게 돈을 모으냐, 시드머니를 어떻게 만드냐, 이런 이야기를 할 때 그 사람들은 부모님 카드 쓰면서 아, 내가 월급 200만 원밖에 안 받았지만 나 그래도 1억 모았어. 이게 내 성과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 내 카드, 부모님 카드를 썼다는 것 자체를 뭐 그게 뭐 내가 돈을 내가 내 월급 모았는데 이런,
네. 그게 보통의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좀 그 차이가 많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우리나라의 어떤 저평가 부분에 있어서 그렇게 평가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미국의 이 스타트업 시장을 보면 한 40조 규모라고 하더라고요.
네.
40조 규모인데 우리나라의 사교육 시장이 40조 정도 된다고 해요.
와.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이 사교육 시장을 스타트업을 할 수 있도록 많이 이렇게 좀 바꾸면 우리나라도 충분히 어떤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스타트업들을 만들 수 있다.
네.
근데 우리는 그거를 너무 조금 어떻게 보면은 사라질 수 있는 경제 규모로 지금 투자를 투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음. 음. 교육은 남지만 투자하면 다 사라질 수 있다라는.
근데 그 교육도 사실 우리가 서울대 의대를 가기 위한 교육이지 그게 뭐 지금 뭐 어떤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 기초과학에 한다거나 사실 의사들도 기피하는 부서가 쭉 있잖아요.
음음. 워런 버핏을 만들고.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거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 경제적인 게 어디에 쏠리고 있느냐라는 거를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워런 버핏 하면 생각나는 게 엄청난 기부 그리고 뭐 부자 증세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미국의 좀 대부분의 그 이런 부자들의 특징을 보면 그야말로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번 게 내가 잘해서 번 게 아니라 사회적인 어떤 이 시스템과 구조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가 운이 좋았던 거고 난 이 혜택들을 받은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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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난 나눠야 된다 라는 의식이 굉장히 강하신 것 같아요.
음. 강했죠. 네.
우리나라도 뭐 그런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데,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본인의 재산의 대부분이 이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이거든요.
네.
이 주식을 계속 기부를 많이 합니다.
예. 사회 환원하겠다고 하잖아요, 다. 예.
기부를 많이 하고 특히 이제 뭐 그 빌 게이츠 재단 같은 데다가 주식으로 기부를 하는데, 물론 이제 좀 안 좋게 보는 사람들도 있죠.
음.
야, 이게 양도세나 뭐 이런 부분들을 좀 피하게 하기 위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보기도 하지만, 어쨌든 자기의 주가가 꾸준히 오르면 내가 주식으로 기부를 했을 때 내가 기부한 금액 자체도 커지는 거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그런 그러니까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음음. 음. 음. 네. 올라가는 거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근데 특이점은 이분이 그 자기가 책이 없어요.
책? 아, 자기가 쓴 책.
보통 성공한 투자자들은 자기가 그 내가 이렇게 성공을 했다, 이렇게 투자는 이렇게 하는 거다 하고 책을 써서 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투자해서 성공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어떤 기부나 어떤 사회 환원의 어떤 관점에서 책을 많이 쓰시거든요.
음. 음음. 음음. 네.
근데 이분은 <laughs> 책을 한 권도 안 쓰셨습니다.
그쵸. 버핏의 주주서한만 누가 묶어서 낸 것들만 있지 자기가 쓴 책은 없는.
네. 네. 찰리 멍거 같은 경우도 책이 있어요.
네.
찰리 멍거도 <laughs> 책이 있지만 버크셔 아니지 뭐야 워렌 버핏은 한 권도 없다는 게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데, 근데 그 주주서한 묶어놓은 것들을 쭉 보면 아, 어떤 기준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떻게 어떻게 투자를 한다 그런 기본적인 것들은 많이 공개가 돼 있긴 합니다.
음. 그래요. 네, 오늘 우리 워런 버핏 살아있는 전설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음. 음.
은퇴를 한다고 하니까 괜히 좀 한 시대가 저무는 듯한 느낌도 들고 좀 아쉽다는 느낌도 들고 그렇지만 앞으로 또 아벨이 이끌어갈 버크셔 해서웨이는 어떨까라는 그런 기대도 되긴 합니다.
음. 음. 음.
자, 워런 버핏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지금까지 CBS 장성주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